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하이브리드 엔진, 정숙함, 연비 끝판왕의 차량에 흰색 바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가성비 넘치는 차량 준비 한번 해왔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부담스럽지 않는 금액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하이브리드 세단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기아사의 K5 하이브리드 500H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왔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효자카에서 직접 보고 매입한 차량으로 차량 관리 상태 너무나 퍼펙트한 차량인데요. 전 차주분께서 병적 관리를 해주신 만큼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멋스러운 실외관 바디에 하이브리드 엔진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 정숙함, 가성비, 연비 효율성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이지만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한 이 완벽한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다시는 못 보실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1030만원, 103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K5 하이브리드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K5 하이브리드 500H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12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97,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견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멋스럼과 럭셔리함까지 더해주고 있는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 장형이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LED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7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면발광 LED rear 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이브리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것 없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조수석 측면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기아 K5 하이브리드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저렴한 국산 하이브리드 찾는 구독자분들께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실내에는 정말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는데 제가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하이브리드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대시보드 커버까지 잘 적용해 주셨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글자 없으며 실주행거리 97,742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테두리 쪽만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아래쪽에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론트 에어컨 옵션과 기어 노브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옵션과 그 옆으로는 이 차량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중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과 앞쪽 콘솔 박스 쪽에도 뒷좌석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역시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하이브리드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기아 K5 하이브리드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K5 하이브리드 500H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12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97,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000만원 초반, 1030만원대에 이 모든 걸 누리실 수 있는 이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K5 하이브리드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정말 저렴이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다시는 못 보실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1030만원, 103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K5 하이브리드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